왜 비에고가 메인?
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라.
꼬리.
아, 옆에서 롤하면 또 롤하고 싶은데, 아. 아, 씨발, 좋아. 아, 내 참아야 돼. 참아야 돼.
부식 끝나고 다비님.
맞아. 노래 돌리고 있어. 아, 아.
배마님 암수.
네.
잡기.
없어요?
부셔줘.
안다님 부식.
오케이. 소울님 암수.
와, 씨, 피했어. 미친 새끼.
바비님 암수.
슬슬 깨질 때가 됐는데. 잡기.
아, 잡혔어.
한 번 더.
없어요.
안 잡혔어.
아, 아, 씨, 미안해.
<laughs> 뭐야?
안 아프다면서.
아, 아픈 거 모르겠다며.
<laughs> 너무 아파서 잊어버린 거.
<laughs> 네, 아, 아프긴 해.
근데
좀 욕심 부려서 딜 부족하길래 딜 욕심 부렸으면.
나이스. 저거 너무 아파요, 근데.
죄송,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가자.
초는 제가.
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바비님. 꼬리 팡팡 크게.
꼬리.
아.
배마님 암수.
네.
잡기.
고정이네.
음, 반다님 부식해주세요.
아.
방패 들었어요. 카운터.
소울님 암수.
어, 카운터 같은데?
아.
뭐야?
아니 아니 피하.
어, 꼬리?
꼬리 큰 거?
나이스.
다비님 암수 하나.
잡기. 한 줄.
나도.
오십 초인데?
사방이 막혔습니다.
이게 이쁜 봉지?
기 전에 여길 벗어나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기믹하고 공기님 암수예요.
네. 어, 맞았다, 말님.
얼어. 맞아버렸다. 일 분만
챔피언십.
아야,
하면 되죠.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나이스.
일곱 시.
아, 청양처럼.
거기 길에 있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응.
어, 중앙을 거쳐서 왔는데?
아니, 저 챔피언십 애쉬가 진짜 예뻐.
저 표식 아홉 시 안전. 다섯 시에서 갈게요.
네, 일곱 시
오, 저거 예뻐. 애쉬는 저거. 아, 진짜. 저게 제일 예뻐.
공기님, 어, 오케이.
방패.
의지 관리 빡세게 해요 말랭이.
아, 이거 이게 피부가 세 명이요.
네.
방역색이 세 명인데 이거. 나도 써줄 수 있어. 아, 진짜 빨리.
몇 개야?
잡기.
안 잡힘.
강아지님 암수 하나 그냥 하자, 지금. 쓸 수 있을 것 같아.
꼬리.
꼬리.
게이지 관리 해야 돼. 꼬리.
뒤에 조심.
내려오면 말랭님 암수.
응.
야,
원래 뒤에 터져. 카운터.
헤드 헤드.
카운터.
얘를 움직이지 마, 저거.
이거 다음에 옥자님 암수 생각. 시간초 지나고.
카운터. 잡기.
특히.
저인 것 같아.
나이스. 이제 나옴.
아, 생겨 있어요.
가가지고 헤드로 가자. 헤드로, 헤드로. 딱 붙지 말고. 부식.
말고
파괴.
먼저 피하고.
피해. 파괴만 하고 피해, 그냥.
낙지나 약.
배마님 암수.
네.
도바저 좀 천천히 해도 돼요, 일단은.
붙는 거야.
딱 붙는 거.
아무튼
딱 붙어.
카드가 아무. 너 저거
부식 단단님.
너 저거
확인.
해야겠다, 이거.
카드가 아무튼 어제부터 지금 열, 열 몇 시간
아, 에반데.
어우.
그걸로
소울님 케어 좀. 소울님 암수.
네.
깝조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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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열, 열 몇 시간
탱을 잡는
관리해야 돼.
무력, 무력, 무력.
야, 너 몇 킬로 적었어? 근데
가드 준비.
가드.
가드.
나이스.
다비님 암수.
네. 어, 뭐야.
던지기.
꺾어버렸다.
아버님 부식 하나만요.
공식 비었어.
꺾여버렸.
내가 던질게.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안 해도
됐어요.
오케이.
꼬리.
시작.
아이고.
뒤에 조심.
좀만 집중해봐요. 꼬리.
보니.
공기님 암수 생각 다음.
음.
잡기.
잡기.
오케이.
잡기 나오면 끝나고.
오.
안 잡혔어.
뭐였다?
바로 해줬어.
게이지 관리.
방패예요. 생각.
아이씨.
바닥, 바닥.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구나.
형들 짭 생각해.
쏘리.
진?
딱 없어 아직.
아, 없어, 여기?
쉴드 깔 때만 있는.
어.
다음 암수 강아지님하고 잠깐 잠그자.
열 줄 남았어.
암수.
네.
던지기야. 이거 밀면 좋긴 한데.
에페 올라가서 써야겠다. 딜 빨라서.
응. 이렇게
꼬리, 꼬리. 아, 정말 던졌는데, 씨.
잡기.
안 잡혔어.
네. 이제 가요.
밀어, 밀어.
움직여요.
이거 옥자님 빡셀 수도 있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 오세요. 오세요.
아, 아니.
천천히.
약간 기다려주자. 공기님 느려.
천천히, 천천히.
나, 저, 아, 뭐야, 스페 없다, 지금. 이제 돌았어.
안쪽으로 들어온 다음에 한 이쪽까지 들어와요.
레이저.
어? 아, 씨.
왜, 왜, 왜?
냉기를 흡수하지 못하게
저,
괜찮아?
차단해야
무한 일곱 시, 다섯 시, 일곱 시에 거기 와주세요.
알아서 피해.
파티 오른쪽으로 가요.
어, 알았어요.
느껴지는 게
오케이. 무력하고 휘두르는 거 잠깐 한 틱 피하고.
음, 멀리 가서 피하고.
어, 그렇게 하고 나와요. 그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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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이스.
옥자님 에피 준비해주고. 신발 박을게 뛰면.
아, 맞다. 아, 죽어.
어, 위치 좋은데?
다 박았어.
나이스.
암스콜.
옥, 옥자님 암수.
나이스.
구슬 여덟 개야. 아, 애매하다, 여덟 개.
괜찮아요.
꼬리.
우리.
꼬리 팡팡.
배마님 암수.
네.
나갔다가 들어와. 들어와.
저가.
가드, 가드.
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앞에 잡기.
잡기.
잡기, 잡기.
한 번 더.
해마인 듯?
한 번 더.
조심해, 헤드 조심해.
아, 소울 암수.
꼬리, 꼬리.
네.
꼬리 크게.
제가 부식 갖고 킬게요. 파괴하고요.
다음 다음 부식 내가 이을게.
네.
게이지 관리해요.
어글자.
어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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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글자. 안 맞았고 일단. 이번에도 안 맞으면 좋아요. 나이스.
가비님 암수.
이거 한 명 더 채운 중 너무 좋다. 삼 스택 만들자. 나갔다가 들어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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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들어와서 무력 빵무력. 저가.
가드.
나이스.
저 채운 중 한 명인 거 너무 좋아. 삼 스택 만들어야 돼 이거.
잡기.
잡기.
난가? 아닌데?
아.
아, 잡혔어요.
어, 잡혔어.
공기 공기님 암수.
아, 잠깐만.
남자님 부식.
확인.
꼬리.
좀만 집중해봐.
어떻게 이거 패드 도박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야. 딜컷 해봐 잠깐만.
오, 나이스. 잘했는데?
컷.
어 잠깐만 기다려. 어,
여기.
이거 세 개 되면서 갑옷 바로 생길 거거든 아마도.
근데 그거 흡수하는 게 좀 시간 걸릴 수도 있어.
일 분 아니에요?
차라리
와.
어, 이거 그-
어, 이거, 구슬 막아요.
막아야 돼. 또 들어오는 거 저거로 막아. 구슬 들어오는 거.
가드 준비. 지금.
가드.
나이스.
세 개 생겼거든요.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됐다.
패대 가자 이거. 밀자 밀자.
됐다 지금이다.
밀어 밀고. 밀고 패대 가.
길 밀고.
어, 한 줄 나이스. 패대 준비 옥자님. 패대.
슛.
해제 바로.
제발. 내가 맞기를 제발.
나이스.
초각 초각 초각
초각 초각 초각.
초각 초각.
초각
어. 아 기다리길 잘했다 씨.
이거 온도 관리.
미쳤다.
아드 빨아요.
온도 관리 확인.
나왔어. 차 쓰지 말고.
어, 뭐야.
조용해. 다 왔어. 어, 밀었어. 시간 이 분.
내가
지금 본인들 그게 목숨이에요. 유지 잘해요.
네.
괜찮아 천천히. 암수 남은 사람 브리핑 좀 해줘요.
나까지 왔거든.
짭조심 짭조심.
나이스.
강아지 암수 했고.
오케이, 확인.
어, 다음 거 강아지 암수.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어, 나와버렸어.
내가 쳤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피 관리해.
강아지 암수 나이스.
다 왔어. 집중. 다 왔어 다 왔어. 저거 걸
안으로 안으로.
가자.
좋아 좋아.
그냥 붙어버려.
안으로.
어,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헤드 조심.
나 케어줘 여기.
케어해줄게요. 케어해줄게요.
다 왔다. 일곱 줄.
이거 바짝이야.
음 붙었어.
에스더도 에스더 좀 끝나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 성불했다.
야.
와.
진짜 나이.